내가 만져봤다 이거. 오들 만져봐. <laughs> 어, 오들 만져봐. 이야 다리를 만져봐. 다리를 야들야들 다리 하는데. 나 신고할 거야. 아 이거 이건... <laughs> 신고할 거야 나. 어 유튜버들. 뭐 가지고 이게 이게 썩었다. 이 누가 누가 다뤘었는데? 누구다보 아니 무슨 차이입니까 지금 또 아, 갑자기. 뭐. 아철이명해겠지 아, <laughs> 이거? 어 다시 이아생는 아무 운거보다 약간 가린 걸좋아한대아이 누나. 아이 누나. 그래도 그래도. 하말잘 들어 나. 알지? 변태 Oh. 바람을 새로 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삶이 언덕에도 완벽해 Ooh. 다시 마주하기 어려운네 Cut. <laughs>